이렇게 있어.
국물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국물을 걷어내주고 멸치 같은 오징어 같은 거 넣어주면 되겠죠, 나중에.
네.
바로. 오늘은 근대국을 할 건데요.
근데 국이요?
근대국 그동안 많이 먹어봐서 좋아하죠. 여름에는 이렇게 근대국을 끓여서 먹으면은 근대 된장국인데 감자도 넣어서 이렇게 근대국을 끓이면 참 맛있죠.
네.
크지 않게 약간 한 입 크기로 감자를 썰어가지고 넣으면은 국물이 되게 먹기도 좋고 맛도 더 좋아져요.
예. 네.
이렇게 감자는 깎고 손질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주시고, 이 정도 해가지고 한 개는 좀, 반 개는 조금 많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반 개를 넣어봅시다.
네.
양파를 많이 넣으면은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근데 왜 많으면 왜 안 돼요?
너무 많으면 너무 달아요.
에이?
근대국은 기본적으로 된장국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재래된장을, 집된장이죠. 그러니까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이거, 네, 이거 재래된장이니까.
약간 엷은 맛이 나면 되니까 한 큰술 정도 넣으면 돼요.
네. 네.
요 미소된장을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주면 참 맛있어요.
이거 선택입니다, 참고로. 맞죠?
예, 미소된장은 선택이에요. 미소는. 근데 미소를 넣으면은 좀 더 부드럽고 달짝지근하고 우리 현대인의 입맛에 조금 더 어울리는 맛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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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현재는 1945년 이후입니다.
여기다가 계속해서 바로 감자를 넣어줍니다.
네. 감자요?
네. 감자는 왜냐하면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국물을 끓일 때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네, 감자가 진짜 위험한 한 게.
감자 식중독이 많이 걸리죠, 해마다.
네.
감자에 뭐가 있어요?
네, 그런 솔라닌이란 독성.
그 독성 때문에 복통이라든가 어지럼증이라든가 이런 걸 호소하는 경우가 해마다 실제로 많이 생기고 있으니까 감자를 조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네. 네. 싹을 빼고 그런 부분도 빼야 해요.
이렇게 된장국이 보글보글 끓습니다. 그러면은
팔팔 틀어요. 팔팔팔팔 끓는 춤추고 있어요.
이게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여기다 건네놓고
네.
근데는 이게 몇 단입니까?
요거 우리 할아버지가 시골집에서 키워가지고 직접 키워서 주신 근대라 가지고 엄청 맛있고 부드러워요.
네, 이건 절대 산 게 아닙니다.
된장국에는 취향에 따라 가지고 마늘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 있는데,
저희는 마늘을 넣습니다.
아빠는 된장국에는 마늘을 넣고 된장찌개에는 마늘을 안 넣어요.
네.
그리고 된장국에도 마늘을 많이 넣진 않아요.
그러면 된장국이랑 찌개랑 차이점이 뭔가요?
국이랑 찌개의 차이점은
네. 농도인가?
맞아요.
지금?
맞아요. 전반적으로 국물량이 적고 좀 진한 거는 찌개, 그리고 이렇게 묽고 훌훌 마실 수 있는 거는 국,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네. 저는 국보다는 찌개가 좋아하죠, 사실.
한 반 큰술 정도, 여기에 이걸 넣는다고 그렇게 맵진 않아요.
많이 넣으면 달아요. 아.
그런데 약간 텁텁해질 수는 있고, 대신에 좀 맛이 진한 맛이 많이 추가가 되죠.
네. 네, 그럼, 여기.
기본적으로 된장국에는 고추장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보고 된장이랑 고추장을 섞어서 끓인 국을 토장국이라 그래요.
네, 권장.
그리고 고춧가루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고추는 대신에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한 티스푼 정도.
한 티스푼이요?
이 정도 넣으면 약간 개운한 맛이 나요.
맛있겠어요, 벌써부터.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썰어둔 양파를 다 넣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예, 이러면은 할 거 다 한 겁니다.
네?
이렇게 한 스푼 끓이면 끝이에요.
한 소쿠는 어느 정도예요?
간을 보면 되겠지만은 이거는 간은 무조건 맞아요.
왜요?
간을 안 봐도 맞아요.
왜요?
멸치 국물에다가, 진한 멸치 국물에다가 된장 넣었고 우리 미소 넣었고 고추장까지 넣었기 때문에 간은 맞게 돼 있어요.
네? 네.
한번 봅시다.
간이
봅시다. 그러면은
제가 5, 6이면 딱 좋은 거고 7이면 짠 거예요. 이게 농도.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맛보세요.
이번에는 좀 세네요. 다시 한 번 더.
어떤 것 같아요?
한 6.5 정도?
그 정도면 딱 좋지 않아요?
한 7 정도인데 딱 좋아요.
그러면 너무 짜요. 이 정도만 합시다.
네, 7 정도여서 딱 좋아요.
왜냐면 이대로 더 끓으면은 국물이 조금 더 따르면서 조금 더 짜지기 때문에 원하는 맛이 다 들 거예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아, 지금 딱 맞아요, 지금이.
그래요? 그러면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불을 끕시다.
이게 찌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완성.
져서 그런지 갑자기 짠 게 느껴지네.
이것도 넣어야죠.
새끼 오징어야? 새끼 오징어?
꼴뚜기라고 할 수 있겠죠?
오른쪽에?